세상엔 셀 수 없이 많은 요리들이 있고 그 요리에 쓰이는 재료와 조리법 또한 천차만별이라고 해. 하지만 몇몇 나라의 음식들은 미식이라는 인간의 원초적인 욕망이 반영되어 너무나도 끔찍한 방법으로 조리된 음식들이 식탁에 오르곤 하는데, 이 부분에 있어선 이런 음식을 찬성 또는 반대하는 사람들의 의견이 현재까지 좁혀지지 않아 많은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해. 우리나라 경우도 대표적인 사례로 게를 식재료로 쓰는 것이 옳은 것인가 또는 틀린 것인가 의견이 대립하는 것처럼 말이지. 그래서 오늘은 인간의 욕망이 탄생시킨 기괴한 요리들의 레시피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 오늘 영상은 밥 먹으면서 보지 않기로 해. 오이 펑깐지. 이 음식은 티베트 지역의 닭고기 요리인 펑깐지는 직역하자면 바람에 말린 닭이란 뜻을 가진 요리인데, 이 요리를 하는 요리사는 손이 아주 빨라야 한다고 해. 그 이유는 좀 소름 끼치는데 닭이 죽기 전에 조리 과정을 끝내야 하기 때문이라고 해. 그 과정은 이런데, 살아있는 닭의 털을 뽑고 내장과 오물을 제거한 뒤 매운 양념을 닭의 뱃속에 채워 넣는데, 그리고 바로 실로 배를 꿰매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걸어 놓는다고 보면 돼. 닭은 그때까지 숨이 붙어 있기 때문에 죽을 때까지 계속 몸부림을 친다고 해. 그럴수록 양념이 제대로 퍼져서 맛이 더 좋아진다고 하더래. 즉 털이 뽑혀 매달린 채 바람에 말려 죽기를 기다려 먹는 음식인 거지. 그래서 양념이 다들 바람에 널어준 사이에도 닭은 꾸꾸 꾸꾸 등의 소리를 내며 울부짖는다고 한대. 사 위 발룻. 이 음식은 필리핀 음식으로 이 음식은 비교적으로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음식인데, 이 음식은 십칠 세기경 중국에서 유입되어 현재는 필리핀 전역과 캄보디아 그리고 베트남 일부 지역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음식이 되었다고 하는데, 겉보기엔 하얗고 큰 삶은 달걀같이 보이지만 이 알은 사실 달걀 것이 아닌 오리 거위도 사용된다고 해. 뭐 우리나라에선 닭이나 오리 알은 물론이고 심지어 타조 알까지 후라이 해먹고 있는 마당에 그리 특별한 요리처럼 보이진 않지만 발룻은 껍질을 까봐야 그 진가를 알 수 있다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우리는 닭이 낳은 지 얼마 안 된 신선한 알을 삶아서 먹곤 하지만 발룻은 알 속에 병아리가 형체가 잡힐 정도로 성장을 시킨 뒤 부화 직전에 삶아 먹는 요리이기 때문이야. 때문에 발룻의 껍질을 까보면 전체적인 형태는 물론 깃털까지 나있는 상태의 병아리가 반겨준다는 이런 충격적인 비주얼 탓에 발룻은 항상 세계 혐오 음식 리스트에서 빠지지 않고 언급이 된다고 해. 그런데 이런 기이한 비주얼과는 다르게 맛은 일반 계란보다 훨씬 풍부하고 고소한 노른자 맛이 나며 안에 고여있는 국물에 매운 고추와 각종 향신료를 넣은 식초 한 숟갈을 넣어 먹으면 그 맛이 또 기가 막히게 좋다고 하더래. 이런저런 인기 탓에 필리핀에선 발롯을 시장에서 이렇게 쌓아놓고 팔기도 하고 어린 장사꾼들은 발롯이 가득 든 가방을 메고 돌아다니며 팔기도 한다고 해. 그리고 발롯은 병아리의 성장 단계에 따라 맛이나 식감이 또 달라져서 취향에 맞게 골라 먹는 재미도 있다고 해. 삼 위 푸아그라. 전 세계에서 푸아그라를 가장 많이 먹는 나라는 프랑스이지만 사실 푸아그라는 기원전 이천오백 년경 고대 이집트에서 처음 먹기 시작했다고 해. 겨울이면 이집트 나일강에는 추위를 피해서 날아온 야생거위와 오리들이 가득했는데 겨울을 나고 북쪽으로 돌아가는 장거리 여행에 대비해 야생거위와 오리 등 야생철새들은 엄청난 무화과를 먹고 살이 포동포동 찌는데 그 사실을 알게 된 인간들이 오, 먹을 거 많겠는데 하면서 시작한 음식이라고 해. 그 음식의 과정이 너무나 기괴하고 끔찍해서 노란 딱지 받을까봐 걱정이 되긴 하지만 일단 거위를 좁은 철장에 가둬서 긴 튜브를 위장까지 꽂아 하루에 두세 번씩 불린 옥수수를 쏟아부어 강제로 넣다 목구멍으로 잘 넘기지 못한다면 물을 퍼붓는다고 해. 이 과정에서 거위나 오리가 피를 흘리며 죽는 경우도 있고 간이 커져서 제대로 서있지 못하는 상태가 되기도 한데 말만 들어도 너무나도 잔인한 방법 때문에 유럽에서는 천구백구십구 년 이래 대다수의 나라들이 푸아그라의 생산, 판매를 불법화하고 있다고 해. 이런 전세계적인 우려와 비난에도 아랑곳하지 않고 프랑스 의회는 이천오 년 푸아그라는 프랑스의 문화유산이라는 내용의 법률안을 만장일치로 통과시켜 전 세계적인 비판을 받기도 했대. 이 위 싼쯔얼. 여기서부터는 진짜 인간의 잔인함과 음식의 잔인함이 같이 보이니까 꼭 주의하고 봐주길 바래. 이 요리는 중국 요리 가운데 가장 간단한 요리로 뽑히기도 한데 갓 태어난 새끼 쥐를 산채로 먹는 엽기적인 음식이기 때문이지. 쯔얼 은 새끼 쥐의 새끼 쥐의 울음소리를 나타내는 의성어로 싼쯔얼, 즉 새끼 쥐가 찍 하며 세 번 운다는 의미라고 한대. 이 요리를 주문을 하면 막 세상에 태어난 새끼 쥐가 접시에 담겨서 나오는데 젓가락으로 살아있는 쥐를 잡아 올리는 순간 쯔얼, 그리고 쥐를 들어 양념장에 담그는 순간 쯔얼, 마지막으로 사람의 입 마지막 외침 쯔얼, 이렇게 세 번을 운다고 해. 그렇게 세 번을 울어서 싼쯔얼, 인가, 탄카오루양. 이건 번외 음식이야. 또 중국에서는 양고기마저도 잔혹한 방법으로 조리해서 먹는데 그 방법이 너무나 기괴한 음식이라 가지고 와봤어. 출산 직전에 암컷 양을 숯불에 올리고 어미양이 불의해서 골고루 잘 익었다 싶으며 칼로 배를 갈라 새끼양을 꺼내 먹는데 이렇게 통구이를 직접 하는 것보다 엄마 배에 있을 때 그 자체를 통구이하는 것이 육질이 훨씬 부드럽고 맛있다고 하더래. 근데 이런 잔인한 요리 방법 때문에 탄카오루양은 임산부가 절대로 먹어서는 안 되는 음식으로 꼽히고 있어. 이 요리를 먹은 임산부는 유산을 하게 되는데 꿈에 양의 탈을 쓴 의사가 나타나서 임산부의 배를 갈라 태아를 씹어 먹는다나 뭐라나? 일 위 오르톨랑. 이 음식은 신이 볼까 얼굴을 가리고 먹는 음식이라는 말이 있을 정도래. 오르톨랑은 프랑스의 영혼을 구현하는 요리라는 찬사를 받는 요리이면서 동시에 잔인한 요리 방법으로 인해 법으로 금지된 요리라고 해. 먼저 새를 산채로 잡아서 빛이 들어오지 않는 어두운 상자에 가둬서 한 달 동안 수수, 포도, 무화과 등을 먹이고 이 과정에서 새가 앞을 보지 못하게 눈알을 뺀다고 하더래. 그렇게 먹기만 했던 새가 살이 찌면 브랜디의 일종인 아르마냑에 담가 익사를 시킨다고 해. 이를 꺼내 육에서 팔 분가량 구운 후 내놓는 것이 마지막 단계라고 하더래. 이 요리를 먹는 방법 또한 특이한데 냅킨을 얼굴에 둘러서 먹어야 하는데 그 이유가 오르톨랑을 폭식한다는 사실을 신에게 들키지 않기 위해 라고 해. 이 요리는 너무 잔인함을 가져 결국은 천구백구십구 년 프랑스에서 오르톨랑을 식사 메뉴에 올리지 못하도록 금지했다고 해. 오늘 내가 소개한 기괴 음식들은 여기까지야. 만약 여러분들은 오늘 내가 소개해드린 음식들 중 꼭 하나는 먹어야 한다면 어떤 걸 선택할래?